앞으로 벌어질 애플의 급 나누기 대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애플의 장점이 뭡니까? 제품과 오에스를 동시에 만드는 겁니다. 급 나누기의 달인이죠. 멋지다 애플! 해결책은 하나입니다. 삼성 힘내라! 이종철의 까다로운 아이티, 오늘은 앞으로 벌어질 애플의 급 나누기 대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애플 인텔리전스가 발표된 지 이 주가 지났는데요. 애플 전용 에이아이죠.
That's Apple Intelligence.
그런데 이 애플 인텔리전스가 적용되는 기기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이폰에서는 아이폰 십오 프로, 프로 맥스만 지원하고요.
And with our advanced Apple Silicon Pro family of chips,
피씨에서는 애플 실리콘, 그러니까 엠원에서 엠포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왜 작년 제품인 아이폰 십오 프로는 겨우 되고 삼 년 전에 나온 엠원은 지원하는지. 실제로 AI 가속기, 엔피유, 애플에서는 Neural Engine이라고 부르죠. 에이아이를 주로 담당하는 부품의 성능은 엠원은 십일 탑스, 아이폰 십오에 탑재되는 에이 십육 바이오닉 엔피유 성능은 십칠 탑스입니다.
and surface information from across your apps.
탑스는 Trillion Operation per Second 약자고요.
When you make a request, Apple Intelligence uses the Semantic Index to identify.
초당 몇 조의 연산을 할 수 있느냐를 말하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아이폰 십오 일반 시리즈 그리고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의 AI 성능이 엠원 프로세서보다 높습니다. 그런데 해외에서 애플 제품을 주로 유출하는 사람 tipster라고 부르는데요. 중국계 tipster 밍치 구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중국 부품업체와 connection이 있어서 굵직한 유출을 많이 터뜨리는 분인데요. 이분이 애플 인텔리전스 차별 적용은 디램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램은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램이죠. 이게 피씨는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고요. 엠원 프로세서는 팔 기가가 기본이죠. 스마트폰에서도 안드로이드에서는 고사양 램이 흔합니다. 십육 기가를 탑재한 제품이 많죠. 그런데 여러분, 애플의 장점이 뭡니까? 제품과 오에스를 동시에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제품에 맞춰서 극한의 최적화가 가능해지죠. 물론 램이 크면 더 좋겠지만 안 커도 성능을 내는 게 애플 제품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에이 십육 바이오닉의 램은 육 기가예요. 비슷한 시기에 나온 갤럭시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사의 팔 기가보다 적고요. 엠원의 기본 팔 기가보다 적죠. 그런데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 탑재된 에이 십칠 프로의 램은 팔 기가입니다. 밍치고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애플 인텔리전스의 변수 크기는 삼 비, 삼십억 개 수준으로 예상되고요. 구글의 sLLM인 제미나이 나노의 일 점 팔 비, 십팔억 개보다는 조금 큽니다. 제미나이 나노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갤럭시 에이아이에 쓰이고 있죠. 애플 엘엘엠은 삼십억 개니까 갤럭시 에이아이보다는 조금 더 큰 셈인데 이 정도를 압축해서 활용하려면 영 점 칠에서 일 점 오 기가바이트의 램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계산하면 최대 일 점 오 기가의 램을 빼고 스마트폰용 램에서 계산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이 십육 바이오닉 기준으로는 일 점 오 기가를 빼고 나면 사 점 오 기가가 남는데 요즘 카메라나 게임 같은 거 하나만 켜도 삼 기가를 훅 써버리거든요.
렌즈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통 방치형 게임 같은 거 게임만 하지 않고 유튜브 같이 보면서 하시죠. 그러면 남는 램이 별로 없는 겁니다. 만약 애플이 언어 모델 크기를 조금 줄였으면 가능했을 것도 같은데요. 애플에서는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신규 제품 수요를 창출해야 하기 때문이죠. 과거 제품에도 에이아이를 적용해주고 있는 삼성과는 가는 길이 다릅니다. 애플이 누굽니까? 급나누기 달인이죠. 앞으로는 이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밍치고 애널리스트는 애플 엘엘엠이 칠 비, 칠십억 개 매개 변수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시리가 조금 더 많은 대답을 해줄 수 있고 통역이나 live caption 같은 신기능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아이폰 십오 프로로도 이걸 구동을 못하게 만들 거예요. 애플이니까요. 그럼 신기능이 나올 때마다 아이폰 십육 프로를 사야 되고, 거기서 변수가 더 커지면 아이폰 십칠 프로를 사야 되고, 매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애플이 엘엘엠을 직접 만든다고 할 때 굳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엘엘엠을 직접 만드니까 애플다운 아주 편리한 서비스가 나온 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신기능의 on-device 구동을 위해서는 계속 새 제품을 사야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변수 크기를 계속 키우면 그렇게 될 거예요. 물론 애플이 이렇게 나오면 삼성도 같은 방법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삼성은 에이아이폰 일억 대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고요. 램도 팔 기가로 무난하기 때문에 애플처럼 악독하게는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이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난 뒤에 정말 애플이 애플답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에 애플은 하드웨어 문제가 없는데도 급 나누기를 몇 번 했었죠. 그런데 에이아이는 엔피유나 디램 성능에 제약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직접 엘엘엠을 만들어서 사용성을 끌어올리면서 동시에 신기술을 신제품에만 탑재할 수 있는 묘수가 나온 거죠. 어느 천재가 이 생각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멋지다 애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애플이 만약에 매년 on-device AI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LLM 크기를 계속 키운다 하면 정말 전에 없던 스마트폰 AI 혁신이 매년 등장할 겁니다. 나중에 아이폰은 터치 조작이 아니라 말로 조작하는 폰이 될 거예요. 그녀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인터넷 연결 없이. 나쁘게 생각하면 이게 맞들이면 못 빠져나온다는 문제가 있겠죠. 해결책은 하나입니다. 삼성이 잘해야 돼요. 저는 두 회사 중에 어떤 회사를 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독점이 되는 건 결국 우리 소비자한테 별로 좋지 않거든요. 삼성 힘내라. 물론 애플도 힘내시고요. 자, 오늘 제 예측 부디 실제가 되지 않길 바라면서 아이폰 AI 한국말로도 쓸 수 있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